이번 시간에는 예상 문제 은행에 있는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보니까 이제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있대요. 이 사람한테 학생이라는 그 테이블에 대해서 접근하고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권한을 다 부여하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 해당 권한을 다른 사람한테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부여하는 에스큐엘을 작성해라 그러고 나왔습니다. 자, 일단은 우리가 권한을 부여할 거니까 우리가 그랜트라는 걸로 시작하면 될 거고, 여기서 이제 모든 권한을 다 주라 그랬으니까 권한 쓰는 자리에다가 우리가 all이라고 그렇게 써주면 되겠죠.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이제 해당 권한을 다른 사람한테도 줄 수 있게끔, 다른 사람한테도 권한을 부여할 수 있게끔 그런 권한도 주라고 나왔습니다. 해서 해당 권한을 다른 사람한테 부여할 수 있게끔 할 때 우리가 옵션을 뭐라고 쓰면 돼요? with grant 옵션이라고 그걸 이제 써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랜트라고 이렇게 써주고요. 자, 어떤 권한 주겠다? 모든 권한을 다 주겠다라고 all이라고 써주고 on이라고 써주고 그 뒤에다가 이제 테이블 이름 학생이라고 그렇게 써주면 되죠. 자, 이런 권한을 이제 누구한테 줄 거예요? to 홍길동이라는 사람한테 주겠습니다. 그때 이제 권한 줄 때 해당 권한을 다른 사람한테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권한까지 줘야죠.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가 with grant 옵션이라고 그렇게 써주면 되죠. 그래서 with grant 옵션하고 이렇게 작성해 주면 됩니다. 만약에 문제에서 요 말이 빠졌다면, 해당 권한을 다른 사람한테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부여해라. 요게 빠졌다면 얘만 지워주면 되는 거죠. 해서 그랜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옵션 요거 잘 기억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